걱정은 사람한테 그림자 같은 거래요. 근데 이 그림자가 뭐냐면 우리가 이런 볼펜이 있습니다. 그럼 그림자도 이 볼펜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볼펜만한 사실에 그림자는 태산 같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힘이 드는 거래요. 그래서 이제 그걸 자기가 들여다보는 연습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걱정도 이제 사라진다. 너무 당연하겠죠. 일단 내가 욕심을 안 내면 됩니다. 모두에게 사랑받으려는 욕심, 내가 가질 수 있는 내 능력치 이상의 것을 욕심내는 것, 그리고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 이 욕심이 미움은 만드는 거기 때문에 사실 욕심만 버리면 결국은 다 같이 이제 해결이 되는 거긴 한데, 인간이 그걸 버리는 건 분명히 어렵습니다. 근데 우리는 왜 욕심을 낼까요? 욕심을 내도 돼요. 사실 이 욕심이 인간을 발전시키는 게 맞습니다. 근데 우리가 걱정이 많은 욕심 덩어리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 실천이 없거든요. 실천을 하면 욕심이 발전이 되죠. 아, 나 스카이 가고 싶어요. 근데 나 지금은 지방대 실력밖에 안 돼요. 근데 나는 스카이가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이건 욕심이잖아요. 과한 욕심이거든요. 근데 난 가야 되겠어. 이때부터 공부를 죽으라고 하는 거죠. 나는 욕심이 생겼기 때문에. 서울대라는 스카이라는 욕심이 생겼거든요. 내가 공부하면 됩니다. 그래서 나 올해는 안 되겠네. 뭐 1년 공부 더 하지. 그래서 내년에 가면 돼요. 이런 욕심은 나를 발전시키는 욕심이 되죠. 이 욕심에 실천이 없고 머리로만 생각으로만 있을 때 이게 결국 나한테 부정적인 결과로 온다는 거죠. 나는 서울에 있는데 가고 싶어요. 내 능력은 지방대밖에 안 돼요. 그래서 고민만 하는 거예요. 이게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그 증상을 보면요, 우울증 초기하고 정말 비슷합니다. 엄청 무기력하기도 해요. 사실은 걱정 안 하고 뭔가를 해야 됩니다. 해야 해결이 되는데 이걸 걱정만 하고 있는 거예요. 걱정은 실체는 없이 그냥 내가 그냥 그것만 붙들고 있는 거예요. 나의 고민, 나의 욕심만 붙들고 앉아서 종종거리고 있는 거거든. 그건 해결이 안 됩니다. 우리 누구나 인간은 다 피해의식이 조금씩은 있어요. 이걸 다 갖고 살게 되어 있습니다. 삶에 불만이 없는 사람은 없거든요. 얘기하다 보면 다 내 얘기 같아요. 손해보는 얘기는 다 내 얘기 같고, 어딘가에서 불편한, 부당하게 당한 건 나도 살면서 그런 일이 있었던 경험이 있는 것 같고, 실제로 없었을지라도, 왜냐면 우린 살면서 완벽하게 못 살잖아요. 늘 일상이 완벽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긍정적인 마인드로 사는 건, 자빠졌는데 누구는 죽었다는데 나는 무릎만 깨졌었거든요. 걱정은 어디서 오는가? 생각이 만들어내는 망상이다.
객관적 어떤 실체가 없는 마음속에서 생각으로 만드는 느낌으로 만드는 내가 가질 수 있는 이상을 욕심냈을 때 이게 걱정이 되는 거고, 그게 정말 하고 싶으면 내가 노력을 해라.
결국 그 망상을
실천력이 없는 욕심이었을 때 내가 그게 걱정이 되고, 결국 걱정은 누군가를 향한 원망을 동반하기 때문에 또 누군가를 미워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욕심 부리는 마음, 실천을 동반한 욕심을 부려라. 이제 그럴 땐 그렇게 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목표를 세우고 당연히 실천을 해야 되겠죠. 이 욕심을 아주 내 삶에 이제 긍정적인 원동력으로 쓰기 위해선 이 욕심을 내가 어떻게 하면 채울 수 있을까? 그때는 내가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이제 그걸 향해 가면 된다. 늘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 시간이 행복해야 오늘 하루가 행복하고 그게 결국 내 삶이 행복한 거거든요. 우리는 내일은 안 행복해도 돼요. 오늘만 행복하세요. 왜냐면 우리는 내일이라는 글자는 있지만 내일을 살지 않거든요. 돌아오는 늘 오늘만 사는 거기 때문에 오늘 하루 완벽하게 행복하게 삽시다. 근데 내가 아우 난 근데 좀 오늘 행복이 부족해. 왜 부족한지 한번 보세요. 안 한 게 있잖아요. 오늘 나를 칭찬했는지 확인하시고 내 자신에게 너무 감사하다고, 이렇게 힘든 시기에 잘 살아줘서 너무 감사하다고. 내가 사람이 제일 행복할 때가 언제냐면 행복 호르몬이 팡팡 쏟아질 때가 뿌듯할 때랍니다. 이 뿌듯한 게 뭐냐면요, 내가 나한테 인정받았을 때거든요. 남이 해주는 칭찬이나 인정보다 내 스스로 내 자신이 너무 자랑스러워서 뿌듯해질 때 그 나오는 행복 호르몬은 정말 짝사랑하던 남자에게 키스 받을 때보다 더 많이 나온답니다. 그만큼 행복한 거거든요. 내가 나를 칭찬해주고 나를 사랑해주는 거 꼭 하시기 바라고, 늘 말씀드리지만 정말 내가 행복한 게, 왜냐면 내가 나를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은 남도 당연히 자연스럽게, 이건 내가 의도적으로 안 해도 사랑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행복할 수 있다. 그래서 내가 나를 사랑하려는 노력 꼭 필요하고, 그 노력의 첫 시작은 내가 나를 칭찬해 주는 것, 나를 아껴주고, 그래서 나를 사랑하는 시간 꼭 가지시기 바라고.
실천을 동반한.
한 걱정. 근데요, 이건 말이 안 돼요. 왜냐면 내가 실천을 하면 걱정이 없습니다. 걱정할 시간이 없거든요. 뭔가를 해야 되는데. 사실 할 일이 없기 때문에 걱정도 있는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